하루 일과를 거꾸로 사는 사람이 있다. 밤에는 일을 하고 낮에는 잠을 잔다. 올해 나이 사십오 세, 일남일녀의 가장이다. 오후 다섯 시 반, 부인은 저녁 준비를 하고 있다. 그러니까 나의 처제다. 오늘은 아들 녀석이 빨리 집에 돌아온 모양이다. 흥렬이는 중학교 이 학년으로 아빠와는 정반대의 생활로 아버지 얼굴 보기가 힘들다. 그래도 녀석은 꼭 학교 갔다 오면 자고 있는 아버지께 문안을 드린다. 자고 있는 아빠 얼굴이지만. 새벽 영 시 삼십 분 기상시간이다. 남들은 곤히 잠든 시간에 동서는 일터로 나간다. 이런 생활이 지금까지 이십 년째이다. 처제의 역할도 있다. 남편을 출퇴근시키는 운전수 역할인데 요즘은 퇴근만 같이 하기로 했다. 밤늦은 시간은 택시를 이용하는 것이 편하다. 이곳 화곡동에서 남대문까지는 몇 분 아니면 간다.
가까운 거리는 여- 영등포에서 여의도에서 마리동 넘어가시면 돼요.
이 시간은 교통 혼잡과 정체가 없, 막힘없는 도로는 한낮의 혼잡과 비교하면 어쩌면 경제적인지도 모른다. 도로에서 몇 시간을 낭비해야 하는 불편은 없으니까.
출발한 지 이십 분 남대문에 도착했다.
아, 이거 뭐 못, 못, 못 받아.
이곳은 다른 곳과는 달리 하루 이십사 시간 혼잡한 곳이다. 남대문 시장 때문이다. 사람들에게는 다양한 직업이 있다. 동서는 남대문 시장에서 의류 도매업을 한다. 오늘도 상가에서 제일 먼저 도착하는 모양이다. 오자마자 점보를 벗어던지고 셔터문을 연다. 한두 평 남짓한 이곳이 동서의 생계수단이다. 손님을 맞이할 준비를 한다. 이곳을 찾는 고객은 다양하다. 서울에서 각 지방에서 옷가게를 하는 상인들이 대부분이지만 알뜰 쇼핑파들도 많다. 하나 둘 네온 불빛이 켜지고 삶의 현장이 시작된다. 전국 각지에서 올라온 상인들은 관광버스로 승용차로 남대문 시장 주변을 꽉 메운다. 오늘 선보일 새 상품을 가장 잘 보이는 곳에 진열한다. 상인들의 바쁜 걸음걸이, 이 시간에 깨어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다니 참으로 놀랍다. 첫 손님이 가게에 들렀다. 동서는 관상을 본다. 이 사람은 살 사람인지 아닌지, 지방에서 왔는지 쇼핑을 나왔는지 대충 얼굴만 보면 안다고 한다. 이것저것을 한참 고르더니 여러 장을 산다. 오늘 첫 개시치고는 괜찮은 모양이다.
아줌마 이건 그냥 그냥 드리는 거예요. 맛 바꾸는 거예요. 남는 게 없다 이 말이에요.
요즘은 남대문 시장 대축제 기간이다.
그래서 고객을 위한 연예인 공연 무대가 마련되었다. 지방 단골 손님이 가게에 들렀다. 남성복 가게를 하는 아주머니인데 일주일에 한 번쯤 가게를 이용한다. 새벽 네다섯 시 밤새도록 물건을 고른 보따리, 그리고 사람들, 자동차, 도로 이곳저곳은 대혼잡이다. 지방에서 올라온 상인들은 대형 트럭까지 몰고 와 물건을 사간다. 참으로 엄청난 거래가 이루어진 모양이다. 서서히 동쪽 저편에서 아침이 밝아온다. 보통 사람들은 이제 하루가 시작되는 시간. 그러나 이곳 사람들은 하루를 마무리해야 할 시간이다. 손님들이 다 몰려가고 이제 결산을 본다. 오늘 하루 장사가 괜찮은 모양이다. 쉬었다 내리는 소리가 경쾌하게 들리는데 옆집 김씨가 한 잔을 하자고 한다. 밤새 장사하느냐 목은 깔깔하지만 발걸음은 가벼워 보인다. 가끔 하루 장사를 끝내고 시장 골목 막걸리집에서 목을 축인다. 옆집 김씨도 이씨도 얼굴이 밝아 보인다. 하기야 요즘은 장사가 잘 되어야 한다. 시장 상인회에서 대축제를 벌려가며 고객 유치를 하고 있으니 말이다. 한 사발의 막걸리는 목을 시원하게 적셔준다.
근데 이 형은 지금요 유성호한테 지금 가 있어. 아니야, 형이 가만 있어.
이제 퇴근 시간이다. 부인이 승용차로 길에서 기다리고 있기에 조금도 지체해서는 안 된다. 언제나 이렇게 길에서 만나 퇴근한다. 수고하셨어요 하는 아내의 따뜻한 목소리를 들으며.